지금부터 서울문화홍보원에서 주최하고 부터 전통혼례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신부 강현채 양의 어, 결혼 전통혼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거행하겠습니다. 신랑 추 그리고 자리에 다 서고 신부를 맞이할 수 있는 표정으로 기쁜 마음으로 어, 얼굴 표정을 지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신부 추. 신부는 숙모님 안내를 받으며 입장하여 자리에 섭니다. 여기에서 기러기는 짝을 잃더라도 절대 다른 짝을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부간의 정절을 의미하며 상징합니다. 자, 교배례. 지금부터 교배례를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전환성 앞으로 나와 마주보고 섭니다. 자, 신랑과 신부는 마음을 정갈히 한다는 의미로 대야물에 손을 청수합니다. 숙모님은 신랑 신부를 상 앞으로 나오게 하여 대야물에 손을 청수합니다. 신랑이 먼저 청수하고 신랑 신부는 절로 결혼을 서약한다는 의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본인 자리에 가서 마주보고 섭니다. 신부가 먼저 두 번 절하고 신랑이 한 번 절합니다. 이어서 합근례를 하겠습니다. 합근례. 신랑 신부가 자리에 앉습니다. 숙모님들은 술잔 받침을 내려놓고 신랑 신부가 술잔을 하늘에 올리는 의식을 도와줍니다. 신랑과 신부는 잔을 들어 술을 한 모금씩 마십니다. 숙모님은 잔을 받아 상 위에 올립니다. 신부가 두 번 절하고 신랑이 한 번 절합니다.
신랑 신부는 표주박에 술을 따르고 나누어 마십니다. 신부님은 표주박에 든 술을 신랑 신부에게 전달하여 한 모금 마시게 합니다. 신랑 신부는 자리에서 일어서고 숙모는 표주박을 가지고 나와 하늘에 높이 올려 하나로 합친 후 상 위에 올립니다. 원래 하나였던 표주박과 청실, 홍실이 두 개로 나뉘었다가 다시 하나로 합쳐지는 것처럼 두 사람이 운명적인 결합을 했다는 의식입니다. 이어서 청실, 홍실을 엮어서 하늘에 고합니다. 성혼예. 신부님들은 신랑과 신부를 하객들 앞으로 서게 합니다. 신랑과 신부가 할 수 있도록 방석을 줍니다. 이어서 이제 두 사람이 가족들 앞에서 큰 절을 올립니다. 가족과 하객들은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일 신랑 심소원 군과 신부 강현채 양의 전통혼례를 거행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재미있는 혼례 퍼포먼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신랑은 신부를 업고 혼례장을 한 바퀴 돌아오는 겁니다. 이 의미는 큰 집에서 살고 살, 어, 잘 살라고 행복하게 살라는 의미입니다. 이, 이때 신랑의 어, 튼튼함도 보고 건강도 보고. 아, 푸시업을 세 개만 하세요. 신랑 푸시업 하세요. 세 번. 푸시업 세 번 하세요. 어, 그래야 힘이 나지. 어, 어, 저, 아, 이제 그만하세요. 그만. 이제 업을 때 힘 빠져. 어휴, 뭐. 에? 아니, 올라타라고 그럴까 보다, 진짜. 에? 자, 이제 신랑 신부님 업을 때 힘든 거 아니야? 에? 아, 뭐, 뭐, 뭐 하는 거야? 에? 아, 신부님을 업으면 어떡해? 어?
아니 첫날부터 왜
아니, 왜 그런데? 신랑 잘못 데려온 것 같은데.
자, 아, 천이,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더워라. 우리 신부가 최고네. 이런 신랑 처음 봤어. 나 주례하면서 이제 정리하면서 이런 신랑 처음 봤어. 아유, 신부가 앞으로 고생길이 훤하겠다. 예? 어, 고생길이 훤. 이런 신랑 처음 봤어. 나 주례하면서 이제 정리하면서 이런 신랑 처음 봤어. 아유. 자, 이어서 배추를 물고 신랑이 물어서 뺏어오는 이벤트입니다. 이것은 신혼 초부터 살림의 주도권을 빼앗아오는 의미예요. 자, 누가 뺏길지 안 뺏길지 봅시다. 아유, 신부는 눈을 감고, 어이구, 어쩌면 좋아. 원래? 이상하네, 여기서 보니까. 에? 살살 나라고. <laughs> 아, 아, 오늘 저 신부님 노래 들을 수 있나요, 신랑님? 예? 신부님 노래 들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야, 아.
오늘 전통 혼례식 미사동에서 멋지게 노래 한 자락
오늘 뭐 엠씨도 있겠다, 가수도 오셨겠다, 혼례 잔치 뒤풀이네. 예?
잘 살아보세.
자, 아, 아, 그러면 일어나서 노래 한곡 하시죠, 지금?
노래 한 곡
괜찮으시죠? 오케이, 신부님. 이럴 때 하지 언제 합니까? 음.
다정하게 좀 해봐. 이게 결혼식이 아니라 이혼식 같아. 신랑 각시가 발이 바뀌어버린 거야 이게. <laughs> 오늘 결혼식 하니까 기분 좋은 걸로 해라란 말이야. 그래야 신방 차려주지. 그렇지 않으면 어림도 없어. 독방이야. 아무래도 독방 쓰게 해야겠어. 합방 안 시켜 이러면 신혼여행에서 다, 다 취소시켜버릴 테니까. <laughs>
백두산 호랑이가 나와 있는데 바로 우리 인사동에서 우리 전통의 호랑이를 살리기 위해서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사랑 내 사랑.
진짜 결혼한 것처럼 해. <laughs> 가정이 파괴되는 것은 나는 안 말려. <laughs>
아니, 이게 밖에서 보니까 더 멋있네.
아, 이 사진 멋있게 잘 나온다.
와, 진짜.
핸드폰 이거.